점심 드시고 나면 눈꺼풀이 천근만근 무거워지고 나도 모르게 꾸벅꾸벅 졸고 있지 않으세요? 이게 그냥 피곤해서 그런 거겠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혈당 스파이크가 보내는 위험 신호였던 거예요. 이 스파이크를 방치하면요, 에너지 시스템이 완전히 망가져서 뱃살은 물론이고 결국엔 당뇨의 문턱까지 가게 됩니다. 그래서 혈당에 좋다는 영양제 다 찾아 먹어봤어요.
바나바잎 추출물부터 이노시톨, 마그네슘, 시나몬 추출물, 뭐 이렇게 녹차 추출물, 알파리포산.
비싼 돈 주고 샀는데 아무 효과 없었던 것도 있었고요. 너무 아깝죠? 여러분들은 저처럼 돈 낭비, 시간 낭비 하지 마시라고 제가 직접 정리한 혈당 영양제 최종 티어 리스트를 공개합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S등급 기준은 단 하나예요. 강력한 혈당 강하 효과와 최상위 수준의 임상 근거. 제가 가장 먼저 추천드리고 가장 먼저 드셔야 할 성분 S등급은 바로 베르베린입니다. 베르베린은 우리 몸의 에너지 조절 스위치인 에이엠피케이를 켜서 포도당을 저장하지 않고 에너지로 빠르게 소모하게 만듭니다. 마치 몸을 저축 모드에서 소비 모드로 강제로 전환을 시키는 거죠. 게다가 간에서 필요 이상으로 포도당을 만들어내는 것도 강력하게 베르베린이 억제합니다. 이들이 바로 식후 혈당을 확 낮춰주는 핵심 기전이거든요. 이 효과가 얼마나 강력하냐면요, 저도 매번 느끼지만 수많은 지인들의 간증으로 말씀드리자면, 아, 나 밥만 먹으면 기절했는데 식곤증이 사라졌어 라는 피드백을 가장 많이 받는 성분이 바로 이 베르베린입니다. 이게 천연 메트포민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제가 예전에 제약회사에서 신약 개발할 때 어, 당뇨 신약도 개발을 했었는데요. 메트포민을 대조약으로 자주 썼는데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이 약 정말 잘 개발됐다 싶을 정도로 효과적인 당뇨약입니다. 베르베린의 작용 기전이 바로 이 메트포민과 매우 유사해요. 게다가 혈중 지질 프로파일인 콜레스테롤 개선에도 도움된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식후 혈당 피크를 꾸준히 막아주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당화혈색소 수치를 낮추는데도 가장 효율적인 성분입니다. 당화혈색소는 지난 삼 개월간의 이 평균 혈당 성적표인데요. 이 성적표를 확실하게 개선하는데 이 베르베린이 일 등 공신이죠. 자, 이렇게 강력한 S등급이지만 주의사항이 있어요. 베르베린은 흡수율이 낮고 일반 형태에서는 위장장애, 설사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흡수율을 높이고 위장장애를 좀 줄인 파이토좀인 고흡수 형태를 추천을 드리고요. 특히 간에서 대사되는 다른 약물을 복용 중이시라면 약물 대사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A등급. A등급은 베르베린보다 종합적으로 볼 때 약하지만 식후혈당, 공복혈당, 당화혈색소 감소에 도움되는 영양제들입니다. 첫 번째, 바나바잎 추출물. 바나바잎 추출물의 별명은 바로 천연 인슐린이에요. 아까 베르베린은 메트포민 약과 유사하게 기능하고 이 바나바잎 추출물은 인슐린과 유사하게 기능하는 거죠. 바나바잎 추출물 안에 그 코로콜산이라는 성분은 우리 몸의 인슐린 구조하고 너무나 비슷해요. 식사를 하면 포도당이 이 세포 문 앞에 막 쏟아지는데 바나바잎은 재빨리 이 세포문을 열어서 혈당을 세포 안으로 밀어 넣습니다. 이 작용이 워낙 즉각적이다 보니까 식후 기절할 듯한 졸음을 빠르게 완화하는데 이 베르베린과 견줄 만큼 체감이 바나바잎 추출물도 빠릅니다. 대신 인슐린 작용만 하니까 공복 혈당이나 당화혈색소 감소 효과는 이 베르베린보다는 조금 떨어져요. 그래서 A입니다. 베르베린은 여러 가지 기전으로 뭐 간에서 포도당 생성을 줄이고 에너지 스위치를 켜서 근본적인 대사를 개선하는 종합적인 해결사 같은 역할을 하는데, 이 바나바잎 추출물은 인슐린 같은 역할만 하니까 식후 혈당 관리에는 정말 좋지만 전체적인 혈당 케어 효과로는 조금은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가성비를 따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을 따져보면 이 바나바잎 추출물이 조금 저렴해요. 그래서 그냥 졸린다, 식후 혈당 피크 억제가 목적이고 아직 당뇨나 대사질환, 대사질환 뭐 있어요? 고혈압, 고콜레스테롤, 그리고 지방간 그런 거 걱정 안 해도 된다 그러면 이 바나바잎 추출물로 어느 정도 관리하는 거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나는 식후 졸리기도 하고 당뇨 위험도 좀 있고 콜레스테롤 그리고 지방간도 좀 걱정된다 그러면은 이 베르베린을 선택하세요. 자, 바나바잎이 식후 혈당을 빠르게 잡는 이 스파이크 특공 대장이었다면 A등급의 다른 선수는 혈당 문제의 근본 원인을 좀 때려잡는 해결사입니다. 바로 알파 리포산입니다. 아마 강력한 항산화제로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맞습니다. 이 알파 리포산은 지용성과 수용성 환경에서 모두 활약하는 만능 해결사죠. 그런데 이 만능 항산화제가 혈당에는 왜 이렇게 A등급이 될까요? 혈당 조절에 가장 방해가 되는 게 바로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입니다. 이 두 가지 세포의 문을 여는 인슐린 수용체를 얘네들이 녹슬게 만들어요. 근데 이 알파리포산은 이 녹슨 부분을 깨끗하게 청소해서 인슐린 민감도를 확 끌어올립니다. 이로 인해서 이제 포도당이 세포 안으로 시원하게 흡수가 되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근본 원인을 좀 더 개선해 줄 수 있게 해준다는 말이 바로 그 말입니다. 알파리포산이 이 A등급에 올라야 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바로 당뇨병성 신경병증을 완화시키는데도 효과적이라는 겁니다. 당뇨가 무서운 이유 아시죠? 이 손끝 발끝이 막 쩌릿쩌릿하고 찌릿하거나 밤에 막 화끈거리는 이 신경 손상, 이 알파리포산은 이 손상된 신경을 보호하고 회복시키는 데 있어서 가장 강력한 임상 근거를 가진 영양제 중에 하나입니다. 단순히 이 항노화를 위해 먹는 기본 항산화제를 넘어서 혈당 문제의 근본을 좀 해결하고 고통스러운 합병증까지 케어하는 이중 플레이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등급의 마지막 주자는 바로 가성비 성분이에요. 시나몬 추출물입니다. 시나몬이 왜 A등급이지? 라고 좀 의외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시나몬 추출물을 꾸준히 복용하면 공복 혈당과 장기 성적표인 당화혈색소 수치를 평균적으로 약 십 퍼센트 정도 떨어뜨린다는 임상 결과들이 있습니다. 시나몬도 우리 세포 문에 있는 그 인슐린 수용체의 감수성을 확 올려주거든요. 그래서 탄수화물 대사를 촉진해서 혈당을 빠르게 소모하게 도와주고요. 알파리포산이 좀 비싸게 느껴진다면 이 시나몬도 그 비슷한 효과를 좀 낼 수 있기 때문에 시나몬 추출물로 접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좀 중요한 게 이 시나몬의 종류예요. 시중에 있는 계피는 크게 두 종류예요.
카시아 계피와 실론 계피. 수많은 연구에서 혈당 강하 효과가 입증된 것은 카시아 계피가 맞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카시아에 함유된 쿠마린이라는 성분이에요. 쿠마린은 간의 독성을 유발할 수 있어서 매일 꾸준히 드시는 영양제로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저는 계피향과 맛을 좋아해서 향신료로 이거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혈당 감소에 좋다고 그냥 계피가루 사서 많이 드시면 혈당에 효과가 없어요. 아이허브에 Simply Organic 시나몬 검색을 해보면 그냥 시나몬이 나오고 실론 시나몬이 나오거든요. 이 실론 시나몬이 혈당에는 이제 좋다는 거고요. 가격도 보면 좀 더 비쌉니다. 제가 이제 두 개 다 쓰는데 맛은 그냥 시나몬이 더 맛있어요. 시나몬 맛 그대로 나거든요. 하지만 혈당 목적이라면 실론 시나몬을 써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렇게 해서 S등급 베르베린과 바나바잎, 알파리포산, 이 시나몬 추출물까지 A등급 영양제들 모두 만나봤습니다. 다음 B등급을 알려드릴 텐데요. 이건 에스에이와 같이 보조로 사용하세요. 왜냐? B등급은 이 에스에이 등급 영양제들이 제대로 몸에서 효과를 내도록 몸에 기본 판을 깔아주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B등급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B등급의 첫 번째 선수는 바로 인슐린 열쇠 수리공이라는 별명을 가진 크롬입니다. 여러분들이 드신 음식을 세포 안으로 밀어넣는 열쇠가 바로 인슐린이죠. 크롬은 이 인슐린 열쇠가 세포 문에 꽂혔을 때 부드럽게 잘 열리도록 돕는 미네랄입니다. 인슐린의 수용체를 향상시켜서 원래는 두 개만 들어오던 포도당이 이제 네 개까지 들어오게 만드는 미네랄이에요. 그래서 흡수 효율을 최대로 증대시키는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크롬이 부족해지면 이 효율 자체가 떨어져서 인슐린 저항성이 가중됩니다. 그래서 에스에이 등급 성분을 먹기 전에 우리 몸에 크롬이 부족하지 않게 채워주는 것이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크롬이 인슐린 열쇠를 돕는 수리공이었다면 B등급의 두 번째 성분은 대사작용의 윤활유, 바로 마그네슘입니다. 이 마그네슘은 우리 몸의 오백 가지가 넘는 효소 반응에 관여하는 미네랄 중에 그 마스터 키입니다. 그 중에 상당수가 포도당 대사와 인슐린 작용과 직결이 돼 있어요. 핵심은 이거예요. 만성적인 마그네슘 부족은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고 당뇨병 위험을 증가시키는 것과 가장 강력하게 연관되어 있는 미네랄 중에 하나라는 거. 고혈당 상태가 지속되면 이 마그네슘이 소변으로 계속 빠져나가기 때문에 특히 당뇨 환자에게는 필연적으로 결핍되는 미네랄로 꼽힙니다. 베르베린 같은 강력한 S 성분들이 작용할 때 마그네슘은 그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토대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마그네슘 보충이 공복혈당과 당화혈색소 개선에 매우 좋다는 일관된 효과를 보인다는 연구가 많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크롬보다도 더 필요한 필수적인 기초 영양소로 생각하는 게 바로 이 마그네슘이다. 마그네슘은 단순히 영양 보충이 아니라 이 에스에이 등급의 영양제의 효과를 몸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는 몸의 기초 체력을 올려주는 가장 중요한 보조 성분입니다. 절대 부족하게 해주지는 마세요. 저는 보통 하루 삼백 밀리그램 정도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흡수 잘 되는 형태 아시죠? 글리시네이트 마그네슘이나 또는 유기산 마그네슘으로 드세요. 추천 제품들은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자, 마그네슘이 대사작용의 윤활유였다면 B등급의 세 번째는 호르몬 조절사 역할을 하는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단순히 비타민이 아니라 우리 몸에서 호르몬처럼 작용하는 강력한 물질이에요. 그런데 우리 몸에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당대사가 심각하게 악화됩니다. 왜냐하면 비타민 D 결핍이 인슐린 분비 장애나 아니면 인슐린 저항성 증가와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인슐린과 함께 일해야 할 짝꿍이 자리를 비운 것과 같거든요. 이 성분이 B등급의 중요한 이유는 바로 결핍이 너무나 흔하기 때문입니다. 이 실내 생활, 자외선 차단제 사용으로 인해서 현대인의 대다수가 비타민 D가 부족한 상태예요. 특히 이제 과체중이나 비만인 사람들은 정상적인 포도당 대사를 위해서 일정 수준의 비타민 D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실제로 결핍된 환자가 이 비타민 D를 보충을 했을 때 인슐린 민감도와 혈당 수치가 확연하게 개선되는 연구 결과들도 많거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팁을 또 드리자면, 이게 비타민 D가 또 농도가 무조건 높을수록 좋은 건 또 아니거든요. 무작정 고용량을 드시는 것보다는 결핍되지 않도록 적절한 양을 섭취하면서 몸의 최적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이 혈당 관리에서는 관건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하루에 한 이천 정도 복용하면서 비타민 D 수치를 일 년에 한 번이라도 동네 의원에 가서 한번 측정을 해봤으면 하고요. 이천을 먹어도 이 식단에 따라서 흡수를 잘 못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수치 확인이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는 크롬, 마그네슘, 비타민 D처럼 우리 몸이 결핍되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필수 영양소들을 살펴봤습니다. 이들은 멀티비타민을 먹든 따로 챙기든 이 에스에이 등급의 효과를 받기 위해서 꼭 부족하지 않게 챙겨줘야 됩니다. 이제 B등급의 마지막 두 주인공을 한 번에 말씀드릴게요. 바로 식이섬유와 이노시톨입니다. 식이섬유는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가장 확실하게 식후 혈당을 또 상승을 억제시켜주는 성분 중에 하나죠. 이게 수용성이든 불용성이든 이 식이섬유는 섭취한 음식물을 좀 끈적하게 만들거나 부피를 늘려서 포도당이 소장벽으로 흡수되는 속도를 물리적으로 늦춥니다. 혈당이 막 폭주하는 것을 막는 그 댐, 댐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죠. 게다가 장내 미생물이 가장 좋아하는 먹이이기 때문에 장 건강을 개선해서 결국 염증을 줄이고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할 수 있는 효과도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노시톨이에요. 이노시톨은 남성분들에도 물론 좋은 역할을 하지만 여성분들이라면 더 집중하면 좋은 성분입니다. 어, 인슐린 저항성이 가장 큰 문제인 다낭성 난소 증후군, 그러니까 생리불순 이런 것들이 있는 경우에는 매우 큰 도움이 된다는 임상 근거가 확실합니다. 그 피씨오에스 환자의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함으로써 호르몬 균형을 잡는데 되게 효과적인 성분이죠. 혈당 문제가 호르몬 문제하고 같이 얽혀 있다면 이 이노시톨이 이 에스에이 등급의 다른 어떤 성분보다도 또 효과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B등급까지 설명을 마쳤습니다. 마지막으로 C등급 성분을 빠르게 요약하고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C등급에는 설포라판, 스피루리나, 코큐텐, 유산균, 녹차 추출물 다양하게 포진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전신 항산화나 장건강 등 다른 뛰어난 건강 효과를 가지고 있지만 특정 공복 혈당이나 당화혈색소 수치를 직접적이고 강력하게 낮춘다는 임상 근거가 이런 에스에이 등급보다는 일관되지 못하게 아니면 또 약하게 나타나서 C등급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덤성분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등급부터 C등급까지 혈당에 효과적인 영양제 최종 티어 리스트 모두 확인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S하고 B를 섞거나 A하고 B를 섞어서 관리하시는 정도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무리 좋은 영양제도 약이 아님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영양제는 식습관과 운동이라는 가장 중요한 두 기둥을 받쳐주는 보조 역할을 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요. 특히 이 S등급의 베르베린처럼 작용 기전이 강력한 이런 성분을 복용 중이시라면 복용 중인 다른 약물과 상호작용을 꼭 확인하시고 전문가와 상의한 후에 복용하시는 것을 강력히 권장드립니다. 오늘 제가 해드린 이 티어 리스트가 여러분들의 혈당 관리와 어떤 삶의 질 향상, 건강한 삶에 큰 도움이 되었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다룬 에스에이 등급 추천 제품 링크 모두 댓글에 정리를 해뒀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이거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시도해보고 싶은 성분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도 알려주시면 저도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더 유익하고 재밌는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